다음으로 서간수필이 있습니다. 자, 서간수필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편지의 형식을 빌려서 쓰는 글이죠. 어, 근데 무조건, 어, 편지식으로 썼다 해서 그게, 어, 서간수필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냥 어, 내가, 어, 상대에게 그냥 개인적인 하고 싶은 말을 적는 것은 그냥 메모에 불과하지, 거기에 어떤 문학적인 어떤 형상화라든지 아니면 주제라든지 이게 없으면 그게, 어, 수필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우리가 안도현 선생님이 아들아 지는 꽃의 힘을 아느냐 하고 아들에게 보내는 형식으로서, 어, 마치 자기 아들에게만 하는 것 같지만, 예, 어, 이 세상의 모든 아들에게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예, 하는 그 이야기가, 어, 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언젠가 네가 학교에 갔다가 흠씬 두드려 맞고 돌아온 적이 있었다. 한쪽 눈두덩이 시퍼렇게 부어오른 것을 보고 나는 그때 얼마나 화가 났었는지 모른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했지. 너도 그 자식 한 대 세게 때려주지. 그랬어? 그때 네 할머니가 손을 내저으셨단다. 아니다. 굳이 그럴 거 없다. 지는 게 나중에는 이기는 거란다. 그때 할머니의 그 말씀을 세월이 한참 흐른 지금에 와서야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다. 아들아, 대부분 사람들은 싸움에서 승리한 사람들이 세상을 이끌어간다고 생각하지. 하지만 그 말을 전폭적으로 믿지는 마라. 세상에는 승리한 사람보다는 실패한 사람이 많고 실패한 사람 때문에 승리한 사람이 두드러져 보이는 법이란다. 지는 꽃이 있어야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말이다. 어, 참, 어, 우리가 흔히 어른들에게 듣던 말씀이고, 어, 이제 내가, 어, 나의 후배들에게 그리고 예, 나보다 나이 어린 예, 어, 사람들에게 할 수 있는 말이지 않습니까? 지는 게 이기는 거다라는 어떤 예, 예, 역설법을 여기는 내세워서, 어, 어, 교훈을 이렇게, 어, 이 글 속에 이렇게 녹였죠. 예. 그래서 우리가 꽃도 져야 어떻습니까? 열매가 맺힌다. 예. 그래서 지고 한 템포 내가 힘으로 해서 오히려 깊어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인내하는 것도 배우고요. 내가 져줌으로 해서 상대가, 어, 미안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오히려 어떻게 생각하면 나중까지 생각해보면 지금 이 어, 짧은 시간에 내가 버럭 화를 내가지고 내가 예, 이겨서 상대에게 어, 날카로운 말로 어, 상대의 가슴을 예, 친다거나 아니면 오히려 폭력을 행사하면요, 그 사람과 나는 어, 원수가 될 수가 있지만 내가 져줌으로 해서 나중에는 오히려 훨씬 더 어, 나에게 예, 어, 돌아오는 것이 많다라는 이 간접 어, 화법으로 이렇게 글을 적었습니다. 편지 형식으로요. 이것이 서간수필이 되겠습니다. 예, 우리가 수필에는 굉장히 진지한 글들이 많습니다. 어, 때로는 짧지만 너무 진지해서 읽고 나면 어, 가슴이 이렇게 뭉클하고 그리고 어, 아주 뭐 어, 뭐라 그럽니까? 어, 돌덩이 하나를 이고 있는 것처럼 어떤 때는 아주 묵직한 글들이 굉장히 많은데 어, 근데 가볍게 아주 재미있는 글 읽고 나면 기분 좋죠. 예, 그래서 어, 내가 글을 쓴다면 항상 이렇게 어, 진지한 글만 쓰는 것이 아니고 재미있고 예, 어, 위트가 있고 유머가 있는 글들도 이렇게 쓰면 독자가 음, 많이 이렇게 좋아하죠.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면 구하일 선생님이라든지 정호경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글 속에 꼭 이렇게 어, 중간중간에 우리를 이렇게 웃게 만드는 그런 장치를 해놓습니다. 그래서 참 독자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호경 선생님 하면 뭐 해학 수필을 쓰는 분하고 이제는 인식이 굉장히 어, 굳어져 있습니다. 그 연세 많으신데도 불구하고 어, 글들이 정말 어, 재미있습니다. 어, 그 중에서 되게 유명한 글인데요. 변비 체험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분이 변비가 걸렸어요. 그래서 어, 병원에 어, 간 겁니다. 자, 병원에 갔더니 어, 이렇게 간호사가 이렇게 팬티를 내리라 하고 그 뒤부터 이어지는 예, 아마 어, 이렇게 어, 어, 이제 관장을 시키고, 예, 그 다음에 또, 어, 그냥, 어, 어, 뭡니까, 비닐 장갑을 끼고, 이렇게 원시적으로, 예, 어, 항문을 어떻게 건드려서 <laughs> 이렇게, 예, 속에 있는, 어, 배변을 밖으로 나오게 이렇게, 어, 하는 방법으로, 어, 지금 이 뭡니까, 변비를 해결을 해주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팬티를 아래로 내리라는 말이 떨어지자 고무장갑을 낀 그의 무딘 손가락이 나의 항문 속으로 헤집고 들어왔다. 나의 경우 곱고 부드러운 황갈색 반죽이 방앗간의 떡가래처럼 한참을 소리 없이 밀고 나오더라는 것이다. 이제 약을 먹었으니까 이제, 어, 계속, 예, 어, 이렇게, 어, 변이 수월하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누워 있어서 볼 수 없었지만 지속적인 힘씀으로 하나의 완성된 예술품이 빚어졌음을 나의 예민한 학문 감각으로 느껴 알 수 있었다. 말끔히 일을 끝낸 나는 그대로 침대에 누워 옥동자를 분만한 임산부의 흐뭇함으로 휴식을 취하고 있었는데 담당 간호사는 신비에 찬 예쁜 목소리로 누구에겐가 전화로 경과 보고를 하고 있었다. 일 미터야, 일 미터. 이렇게 고운 반죽의 장타는 생전 처음이야. 예, 세상에, 어, 자기 의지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약을 먹었으니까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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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어, 반죽된, 예, <laughs> 변이 이렇게 나와서, 어, 세상에 일 미터라는 이 긴, 예, 어떤, 어, 정옥영 선생님의 표현을 빌리자면, 예, 예술품이 빚어졌습니다. 아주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면, 어, 우리가 쓰기 힘든 글이잖아요. 이런 좀 수치스러운 글이기도 한데 그것을 정말로 예술품을 빚듯이 해학적이게, 어, 그렇게 글솜씨, 맛깔스러운 글솜씨로, 예, 빚어내었습니다. 자, 기행수필을 보겠습니다. 우리가, 어, 어, 여러분들에게도 기행수필을 한 편 써보세요. 이렇게 하면 보통 어떻게 쓰느냐 하면 집에서 출발을 몇 시에 했고 준비물은 뭘 가지고 갔고, 예, 가다가 뭐 휴게소를 들렀고 누구하고 갔고 뭐 이렇게 아주, 어, 몇 시에 출발했고 뭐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씁니다. 어, 그렇지만 그것은 기행문이고요. 예, 기행문과 기행수필은 다릅니다. 자, 기행문은 처음부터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냥 기록이죠, 기록. 어, 그렇지만 기행수필은 기록이 아니라, 어, 기행하여 무엇을 보고 듣고, 어, 느꼈던 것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글감 하나를 잡아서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 문학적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자, 어, 제가 쓴 것 중에서 별이 내리네 하는 게 있는데 이 별은요, 하늘에 떠 있는 그 스타 별이 아니고, 어, 반딧불이, 반딧불이 반짝반짝반짝반짝 하는 그것을 저는 별로 보았습니다. 그래서, 어, 말레이시아, 어, 이렇게, 어, 어느 강가에 갔는데 맹그로브 나무 뿌리 있는데 아주 반딧불이가 수천 마리, 수, 수억 마리 정도 될 거예요. 그 반딧불이를 보고 난, 어, 그 느낌을 글로 적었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쯤 더 갔을까? 줄기를 뻗어 강에 발을 담근 맹그로브 나무 뿌리가 희끗하게 모습을 드러낸다. 그 위로 어둠을 걷어내는 은빛들이 물결치듯 일렁거렸다. 무엇이겠습니까? 네, 반딧불이죠. 예, 반딧불이가 보통 이렇게 연두색, 노란색 이, 이런 걸 저는 봤는데 여기 말레이시아 가서는 은빛, 그러니까 어, 너무 푸르다 보니까 그냥 어, 하얀 빛인 거예요. 굉장히 밝아서 아마 그런 빛이 나는 것 같습니다. 검은 물, 검은 나무, 검은 하늘 사이로 드러나는 것은 오직 하얀색. 희디흰 반딧불이가 검은 숲을 하얗게 태우고 있다. 한두 마리가 아니다. 수백, 수천 마리가 숲을 뒤흔든다. 경이로웠다. 나의 여행길에서 가장 성스러운 순간이다. 진정 그들이 땅 위의 별이다 하고, 예, 반딧불이를 별로 치환시켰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예, 별이 내리네 하는, 예, 글의 일부를 어, 보았으니까 그 기행 가서 다른 거 다 뭘 먹었다 이런 거 다 빼고 오로지 반딧불이 하나에 초점을 맞춰서 한 편의 글을 이렇게 완성을 어, 했다고 보면 되죠. 예, 어, 짧은 수필을 단수필이라 그러고 우리가 긴 수필은 뭐 장수필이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즘 짧을 단자, 이렇게 단수필을 뭐 짧은 수필, 그리고 어, 손바닥 장자를 써서 또 장수필, 손바닥처럼 이렇게, 어, 이렇게 아주 어, 어, 단출하다는 뜻이죠. 그리고 또, 어, 어, 마찬가지로 손바닥 수필이라는 말도 어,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짧게 쓰는데 짧, 뭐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산문시처럼 짧죠. 어, 그 짧은 속에 하고 싶은 말이 다 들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최민자 선생님이 어, 그런 단수필을 굉장히 잘 씁니다. 잘 쓰고 책도 내고 했는데 그 중에서 어, 술과 차 한번 볼까요? 어, 그래서 요, 요만큼 더 있어요. 이 길이가. 자, 그 중에서 앞부분인데 술은 차게 마시고 차는 뜨겁게 마신다. 찬 술은 가슴을 뜨겁게 데우고 뜨거운 차는 머리를 차갑게 식힌다. 술은 기분을 끌어올리고 차는 마음을 가라앉힌다. 집 나간 마음을 불러들여 마주 앉고 싶을 땐 조용히 앉아 차를 마시고 엉어리진 마음을 풀어 헤쳐 숨통을 틔우고 싶을 때는 여럿이 어울려 술잔을 기울인다. 그러니까 차와 어, 술을 딱 놔두고 어, 비교를 하고 대조를 하잖아요. 예, 술은 차게, 차는 뜨겁게. 예. 어, 그리고 술은 가슴을 어, 뜨겁게 데우고, 어, 그리고 예, 뜨거운 차는 머리를 차갑게 식히고, 이거 반대죠. 술은 기분을 끌어올리고 업시키고, 차는 예, 평정시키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참, 어, 내 마음이 어, 어지러울 때는 조용히 앉아 차 마시고, 숨통을 틔우고 싶을 때는 여럿이 어울려 가지고 또 술잔을 기울인다. 어, 다 맞아 맞아 하고 우리가 고개를 끄덕일 수가 있죠. 그리고 술과 차는 따르는 법도 다르다. 천차만주. 천자는 얕을 천자잖아요. 만자는 찰만자고. 그러니까 차는 얕게 얕게 따르고, 어, 술은 예, 어, 넘치게 따라라. 그래서 술잔은 그득히 채워야 하고 찻잔은 얕게 따라야 한다. 어떻게 생각하면 이렇게 글쓰기도 아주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떤 글을 쓴다, 뭐와 뭐, A와 B 할 때는 그 잘 생각해서 A와 B를 아주 이렇게 저울에 놓으면 한쪽도 기울지 않게끔 글에서도 그런 표현도 어, A와 B를 딱 이렇게 잘 무게 중심을 잡고 이렇게 쓰면서 비교나 대조를 하면 또 멋진 한 편의 글이 어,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은 예, 어, 여기까지 하고, 어, 여러분들을 이렇게 어, 만나서 우리가 수필 수업을 하면 또 내용은 좀 달라질 것입니다. 어, 그래서 우선은 어, 여러분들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글 써온 것을 가지고 우리가 어, 단체로 이렇게 어, 여러분들 앞에서 합평을 하게 되고, 예, 그리고 다른 글 안 써온 사람들도 쓴 글을 가지고 내 글인 양 이렇게 한번 이렇게 들여다보면서 따듬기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건데, 어, 지금은 어, 아마 처음 이렇게 등록하신 분도 많고 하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기초적인 걸 쭉 한번 훑고 우리가 어, 첫 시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다음에 대면 수업을 할 때 우리가 어, 실기 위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